누랭이, 누랭이, 니가 치웠나?
내가 안 쳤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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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중에 지저분해지면 내가 치울 테니까. 어, 어.
아, 쓰기는 지저분한 내가 좀 쓰긴 썼어.
근데 밥그릇하고는 안 치웠는데
어, 아니야, 그거 상관없어. 치워도 상관없는데. 나중에 내가 치울 테니까. 그거 신경 쓰지 말고. 막 삐쩍 말라갖고 살 좀 찌우려고. 새끼 살 너무 많이 아프다고.
아파서 그래. 예.
자체가 좀 애가 아프, 아프다, 아프대요.
아파가지고,
밥은 잘 처먹더라고, 이 새끼, 이거.
예, 먹는 건 잘 먹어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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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 먹어라, 밥 먹어라. 어, 비비지, 비비지 말고 밥 먹어라. 비비지 말고 밥 먹어라. 누랭아, 밥 먹어라, 밥 먹어라, 밥 먹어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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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보자. 밥 먹어라, 먹어라. 와, 오늘 이 씨, 궁지를 갖다 대놓고. 어. 요나, 요나. 밥 먹어라. 밥 먹어라, 봐. 어? 밥 먹어라, 봐. 배 안 고프나? 밥 먹어라. 보자. 엄마, 이거 무슨, 침 질질, 보자, 보자. 침 질질 흘리네, 이거. 이, 이, 금방을, 무슨 병이고. 침 질질 흘리는 병 걸렸네. 에이, 새끼, 약, 약 사 먹여야 되겠네. 보자. 어? 눈 떠라. 마, 눈 떠라, 눈. 어? 눈 떠라. 밥 먹어라, 밥. 밥 먹어봐. 밥 먹어. 와 이래 애비 있노? 어? 와 이래 애비 있노? 응? 비비지 말고 밥 먹어라, 밥 먹어라. 밥 먹어라, 밥. 밥 먹어라, 이리 와. 음, 밥 먹어라, 밥 먹어라. 음, 뭐야. 누랭아, 밥 많이 먹어라. 나중에 약 사다 줄게. 나도 감기 걸리가 감기약 먹어야 되는데 니부터 먹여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밥 먹어라, 밥 먹어라. 응. 비비지, 비비지 마라, 비비지 마라, 비비지 마라. 밥 먹어라, 밥 먹어라, 밥 먹어라. 보자, 보자, 보자. 일로 와. 밥 먹어라. 나중에 올게. 밥 먹어라.